안녕하십니까, 다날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다날이 거래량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지금 급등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주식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셨으면 좋겠는 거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이유는 정말로 단순합니다. 자, 이 주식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에요. 가격이 오른다라는 거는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인데 매수는 혼자 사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가 매도를 해 주어야 해요. 그게 어딜까요? 맞습니다. 과거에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 즉 여기가 바로 매물대의 구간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매물대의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선 거래량이라는 게 제가 실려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칠천오백삼십 원일 때 뭐라고 했었냐면 칠천칠백 원의 가격대에서 매물대 거래량이 안 터져. 그럼 얘 어차피 못 올라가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하겠어요, 주주분들? 매물대 기준에서 제일 싸게 물량을 잡아놓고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이것만 제가 체크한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칠천칠백 원의 가격대에서 육십 분 봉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칠천칠백 원에 제가 가격대를 선으로 긋겠습니다. 대략 대략적으로 딱 이 정도 잡으시면 되겠네요. 어때요? 칠천칠백 원의 가격대를 지나갈 때 거래량이 뭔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를 알려드리는 게 뭐냐면 저도 굉장히 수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어요, 주식을 할 때. 근데 이 매물대만 쓰면서 매매를 하니까 매수에 대한 어떤 기준과 매도에 대한 기준들이 너무나 쉬워졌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잘 한번 보시겠어요? 매물대 차트를 딱 켜볼게요. 잘 보세요. 앞에서 여기입니다. 매물대 두꺼운 거 보이세요? 이 매물대를 돌파할 때 어때요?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거래량이 터져 있는 매물대 가격을 못 넘어가면요, 끝이에요. 이거 당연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진짜 당연해요, 주주분들. 주봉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겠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예요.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럼 뭐가 만들어진다? 매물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그 매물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 매물이 안, 이제 매물이 또 만들어졌어요. 이 매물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터졌네. 근데 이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다날이 안 움직였잖아요.
요 매물대를 안 넘어가서 그래요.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 지금 이 매물대 벗어나려고 지금 발버둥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해야죠. 근데 지금 딱 현재 가격대가 뭐예요? 지금 딱 화면 제가 잠시만요. 화면을 어. 지금 여기 딱 두꺼운 매물대 모여 있네요. 그 맞, 맞아요? 그러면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방법은 간단해요. 지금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 확실하게 매물대 라인 돌파하는 걸 따라가든지. 여기를 넓게 펼칠게요. 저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뭐라고 했냐면 구천 원의 가격대, 여기 가격대 돌파할 때 차라리 따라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제가 보기엔 따라가는 매매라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아니면 싸게 사야 돼요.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 싸게 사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물량을 잡으셨던 분들도 지금 충분히 급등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른 말씀 안 드려요. 주식은 그냥 이 매물만 보시면 진짜 편해요. 그러니까 매물을 알고 계시, 계시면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하시면 밑에서 매수하셨어요 만약에. 그러면 여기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무조건 터질 때까지 기다려요. 그럼 눌려버리면 또 배 아프잖아요. 못 판 거에 대해서. 저는 그래서 매매를 할 때 거래량이 터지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나 안 터지나만 보는 거예요. 그리고 터져주면 수익, 안 터져주면은 매도하고 또다시 밑에 눌렸을 때 또 잡는 거예요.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해왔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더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일부러 화살표도 제가 만들어 놨죠. 이 노란색 화살표가 뭐예요? 매수에 대한 타점, 이렇게 표시가 나옵니다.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 파란색이 뜨면 그냥 매도하면 돼요. 매도에 대한 타점도 표시가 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칠월 칠일에도 매도에 대한 타점 뜬 거 보이시죠? 평상시엔 참고로 안 뜹니다. 아무것도. 그래서 이번에도 정말 거의 뭐 저점 구간에서 운 좋게도 잘 화살표 떠가지고 어 지금 수익 중이에요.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 파란색 화살표 뜨면 매도 준비하겠죠. 맞아요? 그래서 주주분들 간단해요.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뜨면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다날 주주분들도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 우리 다날 구독자분들이시네. 어, 그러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뜰 때 알려드려야지 라고 하면서 제가 파란색 화살표 뜨면은 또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 나오기 때문에 매도하자라고 사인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으면 지금 기회는 분명히 있어요. 왜? 아직 매도에 대해서 결정을 안 했고 충분히 급등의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 그래서 한 번 더 눌렸을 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에서는 매수 타점 뜨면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일 먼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날 주주분들 지금 가장 중요한 가격은 요 구천 원입니다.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다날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주주분들 다날 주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제가 아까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주식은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그 매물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고, 그 거래량 터지는 걸 활용을 해서 저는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계속 잡아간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지금도 보시면 참 신기하죠. 어떻게 딱 이 매물대 안에서만 계속 오르락 내리락을 했겠습니까? 딱 이 전형적인 매물대 안에 갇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매물대 상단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일봉상에서의 마지막 매물이 지금 요 여기 얼마예요? 구천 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때가 거래량이 얼마예요? 구천팔백만 주예요, 무려. 근데 지금 거래량은 아직까지 오천만 주도 채 안 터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마지막에 매물을 얘가 한 번에 돌파를 해줄지, 아니면 한 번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눌렸다가 재돌파를 할지, 이거는 누구도 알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계속 다날은 요 구천 원의 가격대만 집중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